네, 안녕하십니까. 정석투자 주식부자 만들기, 예, 종목추천, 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추천드릴 종목은 어, 비엠티입니다. 비엠티. 예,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차트에, 예, 제가 확대시켜 드릴게요. 예, 보이시죠? 여기 비엠티, 예, 비엠티 종목 확인하고요. 어, 비엠티는 해양 플랜트 관련, 예, 회사예요. 회사고, 음, 지금 비엠티는 굉장히 많이 지금 파도를 치고 있는 형국이에요. 뭐 이 방송 전문가들은 하는 말로는 뭐, 뭐 쌍봉? <laughs> 쌍바닥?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저는 그런 거는, 그런 거는 잘 모르겠고, 예, 지금 파도를 치는 형국인데, 차트는 제가 볼 때는 이제 조금 자리를 잡아가는 과정이에요. 그런데, 어, 이 비엠티라는 회사는 재무 쪽으로 살펴보면은 재무는, 음, 조금 회사가 멀리 바라보고 있는지 투자에 굉장히 많은 포커스가 맞춰, 맞춰져 있어요. 거기다가 지금 뭐 테마까지 지금 살짝 시장에서 외부적으로 지금 들어오는 형국을 보이고 있는데, 어, 비엠티를 제가 관심 종목에 둔 지는 한 이 개월 정도, 예, 지켜봤어요. 계속해서 이 흐름을 지켜보고 있는데, 이제 추천드리는 이유는 그때는 관심 종목에 들어올, 어, 합격점이 좀 있었고, 그, 하지만 매수 타이밍은 아니었어요. 그리고, 어, 계속해서 매도의 관점으로, 그러니까 이제, 어, 관종이죠. 지켜보는 관점으로 계속, 어, 지켜보고 있다가, 이번에 제가, 어, 추천드린 이유는 타이밍이 좀 왔어요. 와가지고, 어, 비엠티는 제가 조금 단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비엠티는 일단은 여러분들 지금 궁금하시는 게, 자, 목표가와 손절가가 중요한데, 목표가보다는, 어, 목표가를 먼저 말씀드리기보다는 비엠티의 매수 방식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비엠티 매수 방식을 보시면은 지금 이런 식으로 굴곡이, 어, 굴곡이 되게 심하죠. 이 소위 말해서 이게 롤러코스터인데, 롤러코스터인데, 그러면은 내려갔을 때 사고, 그러면 이제 올라갈 거 아니에요. 이렇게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좀 팔고 또 내려가잖아요. 또 캔들의 포지션을 잡아가지고 매수하고 또 올라갈 때 팔고, 즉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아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이죠. 그렇죠. 세 번을 치고 빠지기를 하면서 수익을 냈다는 얘기예요. 결과적으로는. 그런데 그 과정을 보시면은, 이거는 뭐 제가 말로 설명이 좀 어려운데, 굉장히 많은 차익 물량을, 그리고 좀 고점에 물린 물량들, 어, 뭐 개미가 될 수도 있겠고, 아니면은 뭐 기관도 손절하니까, 예, 어, 그런 물량들을 지금 차곡차곡 지금 소화하고 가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어, 비엠티는 중간중간에 보면은 큰 슈팅이 나오는데 큰 슈팅이 나올 때마다 윗꼬리를 다는 형국을 굉장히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자, 다시 한번 보시면은 뭐 이런 식으로 이런 부분, 이런 부분 크죠? 되게 어, 최근에도 많이 나왔네요. 크게 윗꼬리가. 자, 지금 뭐냐? 이 종목을 대응할 때는 목표가를 잡았다. 그러면은 평상시에 보는 주식보다는 조금 더 자주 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왜냐면은 결국은 못 판 거는 내 잘못이지 시장의 잘못은 아니거든요. 올려는 줘요. 올려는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이 종목에서 안전하게 수익을 내고 싶다면은 매일 아침마다 매일 아침마다 여덟 시 오십 분이나 아홉 시쯤에 이제 시작할 때 자기가 원하는 목표가를 매도를 걸어 놓으세요. 주식을 자주 못 볼 것 같으면은. 뭐 직장인분들은 화장실을 가서라도 잠시 그냥 뭐 볼일 보다가 누를 수 있잖아요. 모바일 쉽잖아요. 요즘 맞죠? 모바일 쉽잖아요. 그러니까 매일마다 본인이 정한 목표가를 매도를 눌러 놓으세요. 매수를 하고 하신다면은 그래야지만이 이 주식은 알차게 먹고 안전하게 대응이 가능해요. 그리고 어 비엠티는, 비엠티는 만약에 제가 다시 이제 차트를 다시 원상복귀해서 만약에 조정을 받으면은 구, 어, 만약에 매수, 어, 조정을 받고 저기 뭐냐 매수를 한다면은 어, 구천이백오십 원에 한 번, 만약에 조정이 온다면은 매수 한번 하시고, 어, 그리고 요 가격이 얼마지? 어, 팔천팔백오십 원에 한 번, 팔천팔백오십 원에 한 번, 요렇게 한번 끊어보는 것도 나쁘잖아요. 매수를 조금 깊죠. 왜냐면은 그만큼 이 종목은 올라갈 때도 강하게 올라가지만 내려오면은 급락을 할 수 있다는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한번 그 매수 전략을 세워보시고, 만약에 내일이라도 강보합권에 오늘처럼 흐름이 이어진다고 하면은, 이어진다고 하면은 비엠티는 뭐 예를 들어서 백만 원이면은 어, 매수 비중을 한 이십 퍼센트, 이십만 원 정도 이렇게 매수를 해보는 것도 예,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어떻게 한다고요? 끊어서 매수하라는 거. 예, 그리고 매도는 한 방에. 예, 그렇게 한번 참고하시고, 자, 비엠티의 목표가, 가장 궁금하신 비엠티의 목표가를 제가 지금부터 제시를 해드릴게요. 자, 비엠티의 목표가는 일 차 목표가는 만 오백 원 제시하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지금 전고점 뚫을 것 같아요. 일 차 목표가는 만 오백 원. 예. 조금 높네요. 여기까지. 맞죠? 넘어가네요. 아니죠. 이거 더 넘어가야 되는구나.
그렇죠. 어, 지금 차트상으로 안 나오네. <laughs> 더 올라가야 되나? 아니면 내가 잘못됐나? 화면을 내려볼까요? 음, 이렇게 해도 안 되네. 예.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일 차 목표가는, 어, 만 오백 원 잡을게요. 제가 볼 때는 만 오백 원 충분히 가능하리라 보여지거든요. 예, 보여지고, 어, 조금 안전하게, 안전하게 대응을 하고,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아, 말씀드렸다시피, 어, 그렇게 장전에 매도를, 어, 걸어 놓으면서 좀 대응을 해보시고, 이 차 목표가가 만약에 만 오백 원이 지지가 된다고 하면은 조금 더 높게 수정을 해서 이 차 목표가는 만 천오백 원 또는 만 이천 원까지 제가, 어, 제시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자, 소, 가장 중요한 손절가. 자, 손절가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하락시에 여러분들한테 팔천팔백 원까지 끊어서 매수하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어, 팔천팔백 원이 매수 손절가가 되진 않아요. 손절가가. 그리고 지금 비엠티에서, 비엠티에서 가장 지켜야 될 마지노선의 손절가는 사실상 팔천 원입니다. 조금 더 냉정하게 정확하게 가격을 말씀드리면은 칠천구백오십 원 이쯤 되겠네요. 여기쯤. 예. 예, 이 정도 되겠네요. 여기 선을 그어 볼게요. 보이시죠? 여기 요 지점, 요 지점, 요 지점, 요 지점이 반등의 지점으로 봤을 때 지금 요 부분의 가격들이 지금 많이 딱 그어보면은 지지가 되어요. 그래서 어, 요 가격이 칠천구백오십 원 정도 나오네요. 요, 요 가격을 최종 손절가로 잡으시고, 목표가 뭐 마지막 목표가는 아니겠지만은 만 이천 원, 그리고 일 차는 만 오백 원, 이 차는 만 천오백 원에서 만 이천 원까지 어, 안전하게 대응을 하시고 조금 알찬 수익을 예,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비엠티는 앞서도 한번 말씀드렸지만은 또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 주식은 윗꼬리가 많이 달리는 주식이기 때문에 아침마다 좀 부지런을 떠셔야 돼요. 그래서 항상 본인이 원하는 목표가에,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를 고집하지 말고 나는 이 정도만 되면은 팔겠다라고 생각하는 목표가를 잡아 놓으시고 그 목표가에다가 매일 아침 매도를 거는 습관 꼭 들이시길 바라며 비엠티 종목으로 인해 많은 수익 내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꼭 이 실전 투자 아니더라도 어 뭐냐 이 종목이 가는지 안 가는지 예, 꼭 한번 어, 살펴보시고 비엠티로 어, 공부를 좀 많이 해보세요. 제가 볼 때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종목으로 예, 보여집니다. 손절가는 목숨입니다. 목숨 끝까지 지키세요. 손절가를. 아시겠죠? 주식은 뭐다? 파는 게임이다. 감사합니다.